힘 많이 쓰죠?
오, 쌍거리다, 쌍거리다.
좋습니다. 잠깐, 잠깐, 대기 잡아드릴게요.
방어 둘.
예. 아유, 한 빠졌어. 아헤이. 아헤이. 아쉽다. 자, 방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아, 난 왜 이렇게 뭐만 하면 쌍거리야.
야, 이거 완전 지금 어때?
자, 라인 살짝 팽팽하게. 라인 팽팽하게 살짝 감아주시고. 예.
완전 밑으로 내렸어 요즘?
히트! 좋아요. 릴림 배 밑으로 파여가 들지 않게 더 빡시게. 자, 히트! 트리플! 아, 좋습니다. 어, 좋아! 어, 빠졌어! 어허! 빠져버렸어! 어, 랜딩, 어, 너무 좋아요. 랜딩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랜도! 사장님 사랑합니다.
관장님은 내 안티야. <laughs>
이거는, 이거는 불가항력이었어요. 글로 갈 수가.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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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더 감아야 돼요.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지금 끌어내야 돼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더 왔다, 왔다, 온다. 오케이, 자. 자, 라인 그만 감으시고, 배 위로, 왼쪽으로.
배, 배 조심하고.
자. 자. 손맛 괜찮죠? <laughs> 라인 느슨하게 내, 로드 내리실 거면은 그, 그만큼 빨리 감아주셔야 돼요. 따라가면서. 오케이. 자, 맞춰가면서, 물고기 호흡 맞춰가면서, 물고기가 도망간다 싶으면은 같이 좀 따라가면서. 예. 억지로 이쪽으로 강제진입하면 끊어져요, 줄. 좋습니다. 라인 감고 대기, 가만히 기다렸다가 대기. 째고 나가면 기다렸다가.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살살.
그냥 잠깐만.
자, 랜딩, 랜딩. 자, 탄력 이용해서 하나, 둘. 로드 탄력 이용해서. 자, 당겼다가 하나. 오케이, 자, 그렇게 점프해서. 예, 좋습니다.
오, 야, 전에 잡았던 것들이랑 힘이 다른데, 완전 다른데?
예, 그렇죠. 로드 더 들어, 라인 풀고 들어주시고, 팽팽하게 자, 라인 감아주시고. 예, 이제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게 손맛이 지금 쓰시는 로드가 더 좋아요. 어허, 못 본 걸로 하겠는데 영상이 찍혔습니다. <laughs> 가볍습니까? 아, 가벼운 만색인데? 더 쪄야 되는데?
어? 만색이 아닌 것 같은데? 방어, 방어? 같이 따라와요. 방어 맞습니다. 방어 아니면 다랑어. 만색에 너무 많이 따라왔으면은 다랑어. <laughs> 어, 쨘다. 어, 뜰채 필요할까요? <laughs> 자, 왼쪽으로 랜딩 해주세요. 뜰채 해야겠습니다. <laughs> 어이. 아니, 못 봤어요, 제가. 방어, 방어 맞는 것 같습니다. 응. 등짝이 걸렸네. <laughs> 자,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얼굴. <laughs> 어허. <laughs> 뜰채할 게 아니긴 했지만. <laughs> 아, 쳐서 축하드립니다. 방어 맞죠? 네, 방어 있어, 방어 있어. 좋습니다. 아, 예, 좋아, 좋아.
어, 떼고지를 보려는.
네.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자, 표층 긁겠습니다.
캐스팅해서 바로 그냥 씩씩씩 가면.
네. 자, 표층 계속 긁을게요, 일단. 뛰는 걸 봤어. 어? 너무하면 입질해서 다 터져요. 자, 릴링. 오, 그렇게 릴링. 방금처럼. 릴링. 릴링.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보입니다. 자, 좀 더 릴링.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 방금 거는, 방금 거 릴링 하셨어야 돼. 고기가 지금 빠질라고, 빠질라고 살짝 올라왔어. 자, 뒤는 히트! 방어! 몇 미터 담그셨어요?
에?
몇 미터 담그셨어요?
아, 모르겠는데?
몇 초? 몇, 몇 초 대략?
저 이게 끈 색깔로 좀 보고 있어요.
아하. 어, 어, 다랑어인가?
아씨, 새끼 뭐야 이거?
자, 째고 나가면 째고 나가기 좀 봐주시고. 자, 가, 가, 릴링, 릴링, 릴링. 감아야 돼요.
자, 릴링 좋아요. 좋아, 좋아, 릴링.
옆 걸렸나?
방어입니까?
방어기 방어인데.
아, 방어다. 자, 좋아요. 자, 잡았어. 좋아요. 아, 어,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내려주세요. 어이! 어, 옐로우! 옐로우 팀! 지금 만색이 너무 많이 져서 지금 조가가 저조해요. 아, 좋습니다. 아, 이거 확실하다. 방어 확실하다. 소리 좋고. 오케이. 히트? 어, 로드 보니까 히트. 돌려서 양망기로 올려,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왼쪽으로 그냥 점프해서 저 주셔도 돼요. 자, 지금 슬로우 캐스트가 잘 먹고 있어요. 슬로우 캐스트. 자, 좋습니다. 자, 엠지 루어 슬로우 캐스트 바이브라이너 잘 먹고 있습니다. 엠지 전 가누면 안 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건 힘 쓰시는 거 보니까 방어 같은데?
만식 두 마리라.
아하. 훅이 너무 이제 빅게임류 훅이라 그럴 수 있습니다. 오, 좋아. 아, 다, 오, 야, 다랑어. 요, 좋아, 좋아. 샤. 어이, 좋아. 어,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좋아요. <laughs> 어이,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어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아, 이제 슬슬 감을 잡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못하겠어요.
<laughs> 힘들지만 멈출 수 없는 낚시죠. 이제는 고기가 치고 나가는 걸 기다려주질 않네요. 그냥 막 그냥 <laughs> 강제로 그냥.
아니, 왜, 왜 또 이쪽으로 와 또?
<laughs> 자, 잡으시는 초랑 액션 방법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세요. 같이 잡으시죠.
이거 뭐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네, 그게 지금 그 수심층이 딱 맞는 거예요. 어, 난간에 한번 기대시고. 자, 사장님 시작하시죠. 오래 기다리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이에요.
야, 좀만 더 올라와.
<laughs> 오, 커! 커!
우와!
돼, 돼지, 돼지 방어였어. 자, 랜딩 해주시고. 좋습니다. 아. <laughs> 방어? 샤! 샤! 샤, 다랑어 좋아. 자, 몇 메다에서 잡으셨어요? 몇 초?
몰라요?
<laughs>
몰라, 다 올라와가지고 몰라.
아, 올라와서. 으이자. 어, 왔다, 히트. 릴링, 릴링. 자, 어허, 좋아요. 자, 사장님 히트 하시면 됩니다. <laughs> 좋아. 자. 어허. 방어샷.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laughs> 오, 메탈. 바늘 없죠, 위에? 어, 있구나. <laughs> 어, 무서워. 방어, 잠시만요. 오케이, 좋습니다. 어, 좋아. 왔다. 자. 자. 어허이. <laughs> 자. 어휴, 소실해. 아주 괜찮아. 꼬랑지. <laughs> 자. 바로 풀어주시고. 오이.
참치 같은 거 내가 올려놔야지.
하나씩 왔습니다. 어, 올려주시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laughs> 어, 도움을 받으신 건가요?
비키라고!
<laughs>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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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아요. 아이고, 진짜. 아니, 이거 비킬 줄을 몰라.
아, 누가 온 겁니까? <laughs> 좋아요. 집에 안 돼요. 세 바퀴 정도 더 감으시고. 좀 더, 좀 더. 세 바퀴 더, 세 바퀴 더. 자, 올리시고. 좋습니다. 자, 좋아요. 대기, 대기. 어허. 핀도로 해드리는 보람이 있습니다. 아, 이제 오른손 릴링 잘하시네. 왼, 아, 왼손 릴링.
아, 이게 외선이 문제였구나.
<laughs>
에, 나 이게 없네.
어허, 옆구리 같은데? <laughs>
나이스.
어, 제대로 먹고 옆구리 걸었네. 파란색이랑 검은색은 그 가시면 이제 손질해 드리면 되고.
네.
두 번 해야 돼, 어차피. 두 번, 세 번 해야 돼.
일칠칠이요?
어, 한 번에 못 들고 가, 무거워. 오케이. 끝. 고생했어. 재밌지?
와, 왜 이렇게 많아?
형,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